안녕하세요. 다육집사입니다. 다육집사가 오늘은 이천시민다육에 다녀왔습니다. 빨리 보고 싶죠? <laughs> 오전 일 끝내고 1시 정도에 출발해서 2시 반 정도에 도착했는데, 오, 저 관광버스 대절해서 누가 사람 풀어놓은 줄 알았어요. <laughs> 정말 사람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사랑 식구도 봤고요. 큰언니도 뵀고요. 짜잔! 신문지는 밑으로. <laughs> 화분 3,000원짜리. 요거 3개인가 샀어요. 이렇게 하니까 어두워지지? 요것도 예쁘죠? 다 잘 풀어놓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이 예쁘죠? 8,000원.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손에 잡히는 대로 막 꺼낼게요. 아, 이거 아까랑 그죠? 똑같으네. 역시 베끼는 재미가 있습니다. <laughs> 6,000원. 예쁘죠, 얘도? 딱 예쁩니다. 딱. <laughs> 요것도 8,000원이라고 써있네요. 팔자 보이시나요? 예쁘죠, 얘? 요것도 두 종류 사왔어요. 예쁜 것 같아요, 요런 거. 여러분 보실 때 어떠세요? 자연스럽고 예쁩니다. 3,000원짜리, 2,000원짜리도 너무 예쁩니다. 얘는 2,000원이었나? 3,000원이었나? 얘는 잘 모르겠네요. 둘 중에 하나 거예요. <laughs> 똑같은 디자인, 색깔만 틀린 거.
아, 무슨 다육집사 왜 이렇게 화분을 많이 샀어? <laughs> 아쉽더라고요. 이상하게 사오고 나면 3,000원밖에 안 하는데 6,000원밖에 안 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많이 사왔어요. 8,000원짜리 똑같은 거 얘. 또 얘. 요거 3개 사왔다 그랬죠? 요거 3개. 아가들을 어떻게 어디다 다 꺼내놓지? <laughs> 박스는 하나만 사왔습니다. 박스 2개 아니에요, 오늘은. 아까 그 8,000원짜리, 그죠? 예뻐요, 얘. 여기다 올려놔야 되겠다. 불안한가요? <laughs> 이제 아가들이 나온다. <laughs> 아가들을 내보낼게요. 풀르기도 전에 다 보이네. 얘 신상인가봐요. 밴드에서 제가 먼저 찜하고 데리고 온 애거든요. 숲속의 요정이었나? 맞아. 숲속의 요정. 예쁘죠? 진짜 숲속의 아가 같아요. 그죠? 너무 예쁩니다. 여기다 놓고. 같이 싸주셨네, 얘는. 보이나요? 누군지? <laughs> 오로라. 아직도 이런 빛깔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얘는 오렌지 샤벳. 작은 언니가 너무 제가 사온 거 예뻐하셔서 하나 선물해 드리려고요. 작은 언니 드릴 거예요, 이건. <laughs> 근데 제 거보다 오렌지색이 좀 덜해서, 그죠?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그래도 선물은 좋은 거죠. <laughs> 이거 맞아. 이거 이름표 없다. 어떡하지? 이거 제가 확인해 볼게요. 이거랑 이렇게 화분을 같이 사주셨어요. 선물 받았어요. 고창에 사시는 러블리 수정 다육님이라고 계시잖아요. 오늘 이천에 오셨어요. 따님 댁이 이천인가 봐요. 큰언니 오셨다니까 막 달려오셨대요. <laughs> 그래서 고창에 사시는 러블리 수정 다육님도 만나뵀습니다. 이거 진짜 선물 받았는데, 아이고. 이름이 뭐니? 아가야. <laughs> 그리고 이건 심어왔어요. 예쁘죠? 제가 화제를, 불꽃을 왜 샀냐고요? 불꽃, 불꽃. 화제나 불꽃이나 똑같은 이름입니다. 한 포트 반 심었어요. 한 포트 반. 예쁘죠? 이것도 선물 드릴 겁니다. <laughs> 다육이 하니까 왜 주변 분들이 나는 왜 다육이 하나도 안 줘, 나 다육이 좀 사줘, 저 좀 사주시지. <laughs> 똑같은 애, 똑같은 화분에 똑같이 두 개를 심었습니다. 예쁘죠? 똑같은 화분에. 그리고 요게 신동이라 그러더라고요. 꽃을 이렇게 잔뜩 물고 있어가지고 요것도 제가 키울 건 아니고요. 선물 나갈 거예요. 선물. 요즘에 막 다육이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 <laughs> 계셔가지고 선물 드리려고요. 너무 귀엽죠? 완전 이거 꽃 피면 완전 환상이겠어요. <laughs> 짜잔. 벌써 얘 짜잔하면 안 되는데, 그지? <laughs> 피치생크림. 이렇게 큰데요. 그죠? 뽑아봐야 알겠지만 한 몸인지 따로따로 큰 애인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3,000원이에요. 신기하죠? 정말 이렇게 키우려면.
그리고 다 돼간다 이제. 어떡해. <laughs> 얘는 피치스 앤 웨이브. 얘는 크림, 얘는 웨이브. <laughs> 예쁘죠, 얘도. 얘도 예쁜 데다 심어줄 생각입니다. 아우, 다육집사 신나야 하죠. 그리고 이름표도 또 사왔어요. 이게 100개 들었다는데 다 써가서 하나 <laughs> 사오고. 노란색. 이건 3,000원. 정확히 맞나 모르겠네요. <laughs> 짜잔! <laughs> 이 화분 제가 좋아하잖아요. 요광단지 화분. <laughs> 있을 때 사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좀 디자인이 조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틀린데 요건 14,000원. 예쁘죠? 엄청 커요, 엄청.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이자자자자자자. 보이시나요? 아우, 김코스모스 언니가 요걸 가지고 계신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눈독 들여갖고 오늘 사러 갔었는데 포트에 담긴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담긴 걸 사왔습니다. 역시 뽑아보는 재미가 있는, 짠! 얼마라고 써있어요? <laughs> 요 분이 좀 가격이 하더라고요. 아무튼 너무 예쁘죠? <laughs> 오늘의 다육집사 쇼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